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게 이제 결국 Fisica 라이브러리죠. 그리고 지난 몇 번 동안 여러 가지 기능들, world에 대한 컨셉과 박스, body, Fbody에 대한 컨셉 이런 것들을 봤습니다. 간단하게 이미지를 일단은 그 소스 안에 데이터 폴더에서 만들어서 넣어놓고요. 그래서 우선은 작업을 미리 해놨습니다. 그래서 tutorial 12번째는 이 데이터 폴더 안에 지금 요 Angry Bird라는 그림하고 그 다음에 pig, 돼지의 그림을 하나 받아서 넣어놨습니다. 교육용으로 사용을 하니까 이해를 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백그라운드로 사용할 이미지도 그 게임 다운로드 받는 곳에서 케니라는 디자이너가 배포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제 그 그림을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일단 데이터 폴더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GitHub에 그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아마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우선은 뭐 공부 목적이니까 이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Angry Bird라는 이미지와 pig 이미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가져오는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이게 P 이미지 타입이 되겠죠. 프로세싱에서는 P 이미지 타입으로. 자, 그래서 우선 Fisica 라이브러리를 init, 초기화를 한 이후에 world를 만들고요. 지금은 엣지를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뭐 옆으로 떨어지게 그냥 만들어서 자유롭게 만들 예정이고요. 자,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load image 합니다. 그래서 colored desert라는 이미지를 가져올 거고요. Angry Bird 이미지들 갖고 오고 resizing을 해서 크기에 맞게 30, 30 정도로 resizing을 하고요. 역시 pig 이미지도 가져와서 resizing을 합니다. 자, 우선 Fbox에서 하나를 만드는데, 자, 이제 이게 굉장히 우선 플레이 되는 거를 보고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게임 형태로 뭐 백그라운드를 그려주고, 지금 이 Fbody라는 것 중에서 박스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통통 튀는 형태의 restitution, 반발력을 높게 해서 우리가 이제 angry가 띵 나오면 여기에 부딪히면 이렇게 튀어가서 이제 뭐 게임, 실질적인 게임에는 이 녀석이 그 돼지들을 깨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바닥은 있어야겠네요. 바닥은 있어야지 싸니까 우리가 엣지를 너무 하나도 다 없으면 하겠습니다. World에 그러면 공부도 할 겸 Fline을 하나 만들어서 해보죠. line은 new line, line이라는 걸 만들어서, 자, 이제 얘는 0, 그 다음에 height에서 시작을 하고 width height로 건 형태로 되고, world는 기본적으로 static이니까 line은 world에 add line을 하면 바닥에는 이 라인이 생겨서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네, 그렇죠. 이 바닥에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엣지 대신에 라인이라는 거를 사용할 수 있고 걸려 있습니다. 근데 양쪽에 옆에는 없기 때문에 이제 도망갑니다. 이제 왼쪽 오른쪽은 열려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라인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박스는 약간 이제 로테이션, 그러니까 튕길 수 있게 한 30도 정도의 각도를 돌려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튕기는 힘은 뭐 실질적인 게임에서는 조정을 할 수 있게 하겠지만 지금은 그냥 2.5 정도의 값으로 고정을 했어요. 이렇게 요거는 뭐 테스트 하면서 좀 더 필요하면 더 세게 뭐 약하게 얼마든지 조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튕기는 각도 정도가 어느 정도 높이에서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힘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위치나 이걸로 일단은 조절을 해보는 거죠. 자, 이제 멀리 갈지 가까이 갈지 등등을 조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키가 눌렸을 때, 자, 이제 스페이스바나 뭐 이런 키가 눌리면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다가는 pig 이미지를 매핑을 해놨어요. 그래서 돼지들을 쌓을 수 있게 해놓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눌러서는 Angry Bird가 떨어지면서 날아가게 했습니다. 자, 이런 뭐 아주 간단한 형태의 코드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Fisica 라이브러리가 나머지 많은 것들을 해주기 때문에 어차 심플한 형태의 Angry Bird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선 이렇게 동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pig로 한번 벽을 쌓아보죠. Pig는 기본적으로 박스 형태이기 때문에 적당한 위치에서 이렇게 쌓아주면은 아주 잘 쌓아집니다. 네모난 형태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쌓을게요. 돼지들을 쌓았습니다. 자, 쌓았고, 자, 이제는 마우스 클릭을 하면은 Angry Bird가 떨어지고 이제 튕겨서 날아가니까 처음에는 한번 세게 한번 가보죠. 그래서 쫙 세게 떨어지고 갑니다. 뿅. 네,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형태의 게임들이 되겠죠.
자, 뿅. 너무 높이 이제는 낮아졌으니까 뿅. 네, 요 정도 느낌으로 올라가 앉아 있네요. 자, 요 정도의 느낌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이제 요 정도. 다양한 것들을 우리가 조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이제 터치가 가능한 형태니까 그냥 이렇게 아주 세게 그냥 날려버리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우리가 Fisica 라이브러리를 써서 Angry Bird하고 유사한 형태의 게임의 기본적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소스는 그 영상 밑에 링크와 함께 GitHub에 올려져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